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또 올랐다, 그죠? 주식. 야, 대박이네, 완전히. 예, 계속하네. 막 이틀 연속, 그죠? 외국인들 또 들어왔습니다. 그, 기관도 들어오고. 야, 코스피가 사천팔백사십이다, 그죠? 이거 진짜 조금, 그, 제약, 그, 그 저기, 아, 정권회사, 정권회사 직원이 저한테 이제 그 메시지가 와가지고 다음 주쯤 정도 돼가지고 부분 바스켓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알았다 하긴 했는데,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장에서 굳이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우가 확 꼬꾸라졌다 이러면 뭐 그때는 끝나고만 그거는 뭐 얼마에 팔아도 없습니다. 그냥 시가에 그냥 던지고 나오면 되는데 뭐 그런 이변이 없는데 지금 특별하게 미리 예, 예상해 가지고 팔고 나올 필요는 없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합니다. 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오늘 바로 예, 던져버렸고, 음, 어, 굳이 네이버를 어, 뭐 이 차 심사도 있다 그러는데 탈락 후보 뭐, 뭐 하는 겁니까 지금? 탈락 후보 뭐, 뭐 경연대회 합니까? <laughs> 탈락 후보 다시 심사해가지고 뭐 하반기에 올릴 수도 있다나 뭐 어쩐다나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최종으로 뭐, 어, 두 개 선택을 한다 그러는데 그거 믿고 뭐 네이버를 그죠? 뭐 그렇게 지금은 잘 나가는 주식 많은데 어, 굳이 네이버에 미련을 둘 필요가 없다 하면서 정리를 해버리고, 어, 물론 어, 어, 개인은 저는 이제 매수가 들어갔죠. 예, 첫 매수 들어갔습니다. 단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지금이 또 네이버가 빠질 때 어제 오 퍼센트 빠지고 오늘 일 퍼센트 빠졌으면 육 퍼센트 빠졌네. 그러면 뭐 또 더 가지고 원금 보전하면 육 퍼센트 올라가겠네. 그럼 땡기면 되겠네. 뭐 이런 거죠. 그죠? 예, 쉽게 쉽게 생각해가지고. 그러니까 기관, 아, 저 법인은 매도를 때리고 저 개인은 매수가 들어갔다. 예, 이렇게 예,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보니까 역시 그, 어, 우주항공주, 우주항공주 언제 제가 타이밍을 좀 잡겠다 했는데 오늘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법인입니다. 예. 어, 엘아이지 넥스원하고, 음, 그 다음에 한국 항공우주, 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쎄트렉 아이 세 개. 예, 요거 세 개는, 어, 우주항공주고, 우, 우주항공주와, 어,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올해 굉장히 주목받고 갈만하다라고 또 말씀드리지만, 다우가 거꾸로지면 뭐 다 끝나는 겁니다. 뭐, 뭐 우주항공이 어디 있고 로봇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예, 다 끝나는 겁니다. 근데 막 이렇게 점차 이렇게 뭐 내리막 있다고 또 올라가고 내리막 있다고 올라가고 이렇게 한다고 예상을 했을 때 우주항공주 좀 괜찮으니까 이 막 일, 이만 원짜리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 요 세 개 주식은 엘아이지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쎄트렉아이는 실적도 나오고, 예, 십만 원 이상대 중대형주입니다. 뭐 엘아이지 넥스원은 실적도 잘 나오죠. 그죠? 뭐 이런 주식들. 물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현대로템이 있는데 그거는 미리 제가 담아놨으니까 요 세 개를 추가로 매수 진입, 매수 진입했다는 거는 크게 많이 안 샀다 이거죠. 그죠? 예, 좀 더 빠져야, 어, 사람 법인은 아직 돈 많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빠지면 더 좋죠. 예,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예, 오늘 삼성전자가 삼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 그죠? 뭐 십사만 구천 원 사백 원 됐는데, 이거 뭐 이런 추세로 가다가 이십만 원 진짜 넘어갈 수도 있겠다. 그죠? 그 뭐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이거는 어느 전문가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 뭐 이제 그렇게 보면 티씨에스, 티엠에스씨인가 뭐 중국 업체 있잖아요. 그 파운드리 일 위 업체. 거기가 A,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 그 한 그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 그러는데 실적도 잘 나오고, 어, 그래서 뭐 삼성은 그 잽도 안 되는데, 그죠? 그렇지만은 뭐 세, 이제 세톱으로 파운드리하고 메모리가 있다는데 지금 우리 그거하고 두 개를 세트로 해가지고 뭐, 뭐 삼성전자가 뭐 앞으로 한다 어쩐다나 이러면서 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음, 그거는 뭐 두고 봐야 알겠지만, 어, 반도체가 워낙 시장이 좋기 때문에 지금 뭐 인공지능, 저는 뭐 지금 깜짝깜짝 놀라는 게 요즘 보면 제가 뭐 챗지피티에 완전 빠져 있습니다. 그죠? 뭐 좀 모르는 거 있으면 다 챗지피티한테 물어봅니다. 예, 뭐 변호사가 뭔 필요했고 지금 뭐 회계사가 뭔 필요 있습니까? 그런 말 하면 좀 이상하나? 하여튼 뭐, 뭐 다 필요 없어. 그냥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다 나와, 다. 어떻게 보면 유튜브도 필요 없어. 뭐, 뭐, 요리 뭐 어쩌는데 이런 거 뭐, 뭐, 뭐 유튜브 찾아보고 이럴 필요 없죠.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다 나옵니다, 다 나와. 완전히 지금 시대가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인공지능 쪽은 완전히 지금 가는다는 방향이기 때문에, 어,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도 보십시오. 로봇 보십시오. 로봇. 로봇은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아는 사람 아시겠지만 실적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다 적자예요. 다 적자인데 외국인하고 기관이 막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럼 뭐 외국인하고 기관이 바보입니까? 계속 사게. 그죠? 오늘은 좀 특이한 게 이게 보면 저는 로봇주 중에서 어, 어, 법인이 가지고 있는 거 말씀드렸지만 로보티즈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왜? 요 두 개가 그나마 지금 로보티즈는 엘지전자가 육 점 육 퍼센트 지분 소유하고 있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가 사십일 퍼센트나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회사하고 엘지회사야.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믿고, 그 다음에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흑자 전환도 했어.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믿는데 개뿔 실적 나도 전부 적자, 적자인데 막 외국하고 기관이 계속 사고 있어. 그거 왜 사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앞으로 뭐 미래가 있겠, 있다 이런 쪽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제가 좀, 좀, 조금 좀 이상한 건 뭐냐면 오늘 로보티즈가 사 점 이 퍼센트 빠지고, 그 다음에 레인보우 스틱스 사 점 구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유진로봇하고 휴림로봇, 클로봇, 이거 뭐 유진로봇은 거의 상가 가져갔다가 이십삼 퍼센트 마감했는데 이만 육천오백 원짜리, 만 이천팔백 원짜리, 만 이천팔백십 원짜리, 클로봇은 육만 칠천 원짜리 좀 낫네 그래도. 이런 것들이 뭐 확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 A급 로봇, 로봇 주식들은 내, 그 팔고, 외인, 외국인들이, 그죠? 외국인들이 파니까 내려가고 외국인들이 사면 올라가는 거예요. 기관이가 개뿔 뭐 보니까 뭐 기관들은 계속 모으고 있어요. 뭐, 뭐, 무슨 정보를 들었는지 어쨌든지 뭐 로봇 쪽 계속 모으고 있어. 빨개 그냥 기관은. 근데 외국인들은 팔았다 샀다도 조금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로봇주 진짜 조심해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적도 안 나면서 지금 로봇이, 한국 로봇이 뭐 중국은 엄청 빠르죠, 그죠? 지금 뭐 미국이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중국 거의 따라갔고 한국 시장은 뭐 칠, 칠, 칠 등도 안 된다나 뭐 어쩐다나 이러는데 개뿔 실적도 없는데 지금 계속 지금 주가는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어, 잘은 모릅니다. 그죠? 뭐 여러분들이 판단을 알아서 하시고 잘 하시겠죠. 그죠? 제가 제, 제 이야기한다고 제 말 믿고 사고 팔고 하는 놈이 어디 있겠어. 놈이라 죄송합니다만. <laughs> 하여튼 그렇다 이거야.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뭐랄까, 이게 좀, 좀 너무 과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뭐 반도체 이거는 다 누구든지 실적 나오고 그러니까 오케이다 이거지. 올라가는 게 맞다 이거지. 근데 어, 또 이제 저 뭡니까, 우주항공 쪽도 실적이 나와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뭐 그죠, 우주항공 쪽 아니지만 무기 방산 쪽이잖아요. 그죠? 그 실적도 나와. 근데 이 로봇 쪽은 실적도 개뿔 없다는 게 좀 이상하고, 그 다음 오늘 같은 날도 올라가면 다 올라가야지. 로보티즈하고 레인보우 스틱스 제일 A급들은 꼬라박고, 다른 쓸, 뭐 쓸데없는 거 또, 또 이상한 말 하지 말고, 하여튼 일단 주가가 만 이천 원짜리, 이만 육천 원짜리 이런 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지금 계속 기관이 사고 외국인도 사고 있지만 기관 외국인들이 뭐 이거 정보 또 아 이거 아니다 싶어 확 팔아제끼면 이거 또 개인들만 꼬라박는 거야. 꼬라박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제가, 저는 이거 이런 것들을 갖다 단기 투자를 해요. 뭐 유진로봇, 뭐 휴림로봇 이런 거 아직 안 되지만 오늘 로보티즈하고 레인보우스틱 또 들어갔습니다. 조금 개인만, 기관은 미리 수익이 나가 있는 상태고. 근데 이제 이 기관 같은 경우, 아, 기, 기관이란다. 법인, 법인. 말 또, 또 헷갈리노. 하여튼 법인은 수익이 난 상태니까 그냥 가는데, 개인은 이제 오늘 제가 두 개는 조금 들어갔습니다만, 단기는 좀 모르겠는데, 또 저, 저, 저는 들어가도 뭐 엄청 작게 들어가죠. 그죠? 뭐 내려가라, 이거야. 또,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얘가 뭐 오르면 땡기고 뭐 이런 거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걸 갖다가 뭐 누구 말 듣고 저 올라간다 해가지고 유진로봇이나 휴림로봇, 클로버 같은 기, 기, 그 사놨다가 진짜 꼬라박기 시작하면 이런 것들 갖다가 진짜 이거 좀 이렇게 힘들어질 가능성이 많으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 로봇주를 로보티즈하고 레인보우스틱 같은 경우나, 안 그러면 뭐 유진로봇도 좋고 휴림로봇도 좋고, 유진로봇은 뭐 삼십육억짜리 뭐 계약을 했다라면 계약을 삼십육억짜리 계약했다고 막 이렇게 올라간다는데, 근데 그런 것보다는 좀 장기로 그냥 두고 가겠다 이러면, 그러고 내 이 금액 없어도 된다 막 대충 가는 거지 뭐 이래 하면 오케이 오케이인데, 진짜 또 뭐 말 듣고 이렇게 어, 어? 뭐 지른다든지 이러면은 정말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참고만 하시고, 또 내 때문에 니 때문에 니가 니가 좀 위험하다 해가지고 내가 안 샀는데 계속 오르고 있잖아 이러지 말고, 그건 뭐 그거는 뭐 티비에도 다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이루어집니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근데 제 생각인데 주식을 뭐 오래 해본 사람들 이야기 들어가지고 별로 나쁠 건 없습니다. 예. 투자 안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 안, 그 현금 가지고 있나지. 그 투자해가지고 꼬라박는 게 낫나 이거지. 그런 말도 좀 이상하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